안녕하세요. 토마토가 채소인지 과일인지 많이 의견이 분분한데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토마토는 여러분들에게 암호화폐 소식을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오늘 날짜 일월 이십사일 암호화폐 관련 소식들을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많은 소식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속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소식부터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씨비오이 반에크 비트코인 이티에프 신청 철회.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렸었던 이티에프 관련 소식인데, 예, 승인이나 거절이냐 그 소식이 나오기 전에 씨비오이 측에서 이렇게 철회를 했습니다. 에스이씨 문건을 통해서 밝혀진 이 소식인데요. 이 문건에는 철회 이유가 서술되지 않았다라고 하네요. 자, 이것을 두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지금 현재 셧다운된 상태로 발표가 나기까지 기다리게 된다면 아무래도 거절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백트가 개장한 후에 많은 기관들이 참여하고 가격이 좀 안정된 다음에 다시 한번 이티에프 승인 신청을 하면은 그때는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높다 라는 그런 생각을 해서 일부러 지금 철회를 한 것이다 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자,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나오는 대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원래대로라면 백트가 내일 개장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셧다운의 영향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백트에서 지난번에 내보낸 문서에 따르면은 그 날짜를 바꾸겠다라고 일단 말을 했는데, 자, 혹시 누가 압니까? 기적이 일어나서 내일 개장을 할 수 있을지, 예, 그런 실낱 같은 희망을 가지면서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블룸버그에서 나온 소식입니다. 비트코인이 과매도 그리고 기술적 지표를 봤을 때 바닥을 이제 봤다는 그런 시그널을 보이고 있다라고 기사가 나왔는데, 비트코인 과매도 상태가 이어지면서 바닥 시그널이 포착되고 있다라고 일단 보도를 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지티아이 글로벌 강도 기술 지표를 이제 들어가지고 자신들의 주장을 뒷받침을 했는데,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지난해 칠십 퍼센트 이상 폭락했지만은 최근 가격이 삼천오백 달러 선에서 안정세를 찾아가고 있다. 이 같은 가격 흐름이 이어진다면은 올해 본격적인 가격 반등세가 나타날 수도 있다. 개인 투자자뿐만 아니라 기관 투자자의 신규 유입도 기대해볼 만하다. 자, 얼핏 보면 굉장히 좋은 뉴스인 것 같은데 이거 조금만 생각해보면은 상, 상당히 소름 돋는 그런 뉴스입니다. 예, 영문으로 제가 이거 아침에 처음 본 것인데, 이제 이거 본 사람들이 반응이 다 이랬어요. 씨엔비씨랑 비슷한 그런 맥락으로 봤을 때 얘네들이 사람들을 안정시키고 떡락을 시켜버릴 계획을 꾸미고 있다. 한마디로 이렇게 사람들을 안심시켜놓고 방심하게 한 후에 좀 나름 그 매수를 유도한 다음에 떡락을 시킬 그런 계획을 갖고 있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저도 이 블룸버그가 내는 기사들을 백 퍼센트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이거 정말 어쩌, 어떻게 보면은 지금 바닥을 보여주는 시그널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 바닥 찍으러 갈 거라는 그런 신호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제 느낌이 틀렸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나름 근거까지 가져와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봤을 때 설득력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하시고, 이 사람들이 이런 기사를 내보냈다라고 해서 어 바닥 찍었구나라고 절대로 믿지 마시기를 일단 이렇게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은 미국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들어서 이제 미국에서 각 주마다 암호화폐 관련 법안들이 나오고 있고, 또한 이제 정치인들이 많이 참여를 하는, 참여를 해서 각자의 의견을, 의견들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펜실베니아주 은행국에서 가상통화 암호화폐는 즉 이제 화폐가 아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제 이십이일 현지 시간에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가상통화 사업자 그리고 통화송금법 지침을 통해서 미국 달러화만을 공식 화폐 및 돈으로 인정하며 비트코인을 포함한 가상통화는 화폐 및 돈의 범주에 속하지 않는다. 또한 펜실베니아주 은행국에서는 가상통화 거래소 에이티엠 기기, 키오스크 및 제삼자 시스템 화폐 전송 채널은 화폐 거래 간의 기관의 범주에 속하지 않는다라고 덧붙였다. 자, 이, 사가, 이 기사가 나왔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악재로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원문 기사에는 이제 어감이 약간 다릅니다. 이제 암호화폐를 폄하한다라기보다는 어, 이제 화폐로 인정을 안 하니까 안 좋은 소식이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암호화폐에 관한 규제를 뚜렷하게 해주는 그런 의미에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송금 업체가 아니기 때문에 암호화폐 거래소라든지 에이티엠 기계는 이제 송금 업체로 이제 판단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관련된 라이센스를, 라이센스를 취득할 필요가 없다, 이런 식으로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기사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께 전달을 하기 전에 이제 커뮤니티도 좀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이것을 굉장히 좋은 뉴스로 받아들인 사람들도 꽤 많이 있었습니다. 조금 놀랍죠? 자, 그리고 이 기사에서 또 언급한 것은 와이오밍주의 그런 대처를 언급을 했는데, 와이오밍주 같은 경우는 펜실베니아주와 전혀 다르게 이제 암호화폐를 완전 통화로 이렇게 선정을 하려는 그런 인정을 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그 법안을 발의를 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미국은 각 주마다 법이 다르죠. 하지만 이렇게 점점 암호화폐에 대해서 이제 분류를 나눠주고 제대로 된 가이드라인을 내보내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계속되는 미국 소식입니다. 뉴햄프셔의 한 하원 의원은 이번 달에 법안을 제출을 했습니다. 승인을 받게 되면은 주정부 기관이 주정부의 세무서를 포함해서 지불금으로 암호화폐를 수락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합니다. 이 법안의 이름은 하우스 빌 사백칠십이라고 하고요. 이것이 이제 통과가 되게 된다. 그러면 뉴햄프셔의 주정부 기관이 제삼자 기관을 통해서 세금 및 기타 수수료를 암호화폐로 받을 것을 가능케 하는 그러한 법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미국의 플래츠버그 시정부는 지난해 삼월 암호화폐 채굴을 십팔 개월 동안 유예를 시킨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시의원이 암호화폐 채굴 금지 해제 방안을 제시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한창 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토큰 분류법에 관한 소식인데, 미국 하원 의원 중에 한 분이신 이제 롭 우돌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예, 우동이 생각나는 그런 이름이네요. 아무튼 이 우동님께서 이번에 자신도 토큰 분류법을 지지한다라는 그런 성명을 이제 암호화폐 소유자 중에 한 명에게 이렇게 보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치권에서 이제 계속해서 암호화폐 발전을 위해서 움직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과연 이 토큰 분류법 통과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통과되기를 이제 개인적으로 간절히 한번 바라봅니다.
이게 통, 이것이 통과되는 순간 에스이씨랑은 빠이빠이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증권이 아니라는 판명을 받게 되면은 이제 인기가 치솟을, 그래서 실생활에서 많이 사용되게 될 그런 암호화폐들이 몇 가지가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한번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한국으로 넘어갑니다. 한국에서 박원순 서울시장이 블록체인 기반 서울시민카드를 발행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블록체인 기반의 서울시민카드를 통해서 통합 인증체계를 적용을 해서 각종 행정서비스를 손쉽게 사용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한 이뿐만 아니라 마일리지 기반의 에스코인을 제로페이와 연계해서 시민의 이용률과 편의성도 높일 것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에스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이름이 헷갈릴 수가 있는 게 일본에서 정부에서 발행하는 게 에스코인인데 또 이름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혼란이 오진 않을까 하는 작은 걱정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 코인베이스가 최근에도 계속해서 열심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보시면 코인베이스가 열네 개 암호화폐 관련 기업에 투자를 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코인베이스가 인수한 회사는 암호화폐 전문업체 earn 닷 컴을 비롯해서 탈중앙화 거래소 파라덱스, 브로커 딜러 시스템, 키스톤 캐피탈 등 열네 개 암호화폐 관련 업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얘네들도 더 늦기 전에 살기 위해서 발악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찰리 슈렘이 이야기하기를 핵전쟁이 발발할 때 살아남는 화폐는 비트코인밖에 없다. 근데 이 양반은 핵전쟁 발발하면 우리 다 죽어. 뭔 소리를 하고 있어. 자, 들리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제 뒤에서 개가 짖고 있죠. 여기서 발발한다 그러니까 발발이가 뒤에서 짖고 있는데, 자, 예, 아재 개그 죄송합니다. 한 뭐라고 했는지 잠깐 읽어보도록 할게요. 모든 금융 인프라가 마비되고 은행이 무너지면 대중들은 은행이나 에이티엠 기기를 통해 현금을 출금할 수 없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단 한 개의 노드만 운영되더라도 네트워크가 멈추는 일은 발생하지 않는다. 비트코인 네트워크는 전 세계에 분포되어 있고 가장, 가장 극단적인 피해를 입힐 수 있는 핵공격이 발생을 하더라도 다수의 비트코인 노드는 생존할 수 있다. 또 살아남은 노드들은 위성, 위성 인터넷을 통한 상호통신을 이어갈 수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무서운 핵전쟁 이야기는 뒤로 하고 가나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 가나 에스이씨 같은 경우는 현지 이용자들에게 디지털 화폐 거래에 대한 위험성에 대해서 경고를 했고, 만약에 잘못되면은 다 너희들 책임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온라인 도박 금지를 강화하면서 gambling dApp이 타격을 받을 가-, 가능성이 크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오스 같은 경우는 gambling dApp으로 꽤 유명한데 이제 그나마 실사용화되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압박을 받으면 어떻게 될지 이제 조금 걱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 모건 스탠리 씨이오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비트코인 폭락 예측은 기쁘지 않다. 그의 이름은 제이미 다이먼이죠. 암호화폐 폭락을 예측한 자신의 선택에 만족하냐, 만족하느냐라는 질문에 절대로 기쁘지 않다. 비트코인이 일정 부분 과대 홍보된 것은 사실이지만 비트코인의 폭락을 블록체인 기술 자체 탓으로 돌릴 수는 없다라고 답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블록체인은 기존의 데이터베이스의 기술의 대안이 될 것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욕했다가 후회했다가 다시 욕했다가 후회했다가 그 다음에는 이더리움을 찬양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자, 암호화폐들 개발자 중 전 세계에서 음식을 제일 맛있게 먹는다는 에이다의 찰스 호스킨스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이천십칠 년 그 고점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십 년이 넘게 걸릴 것이다. 그때가 된다면은 블록체인 생태계는 지금과 완전히 다른 모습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십 년은 무슨 십 년이야 이 자식아. 가서 후식이나 하나 더 시켜 먹어라. 자, 다시 한번 모건 스탠리 씨이오 제이미 다이몬의 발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미디어들의 블록체인에 대한 관심은 기술보다는 가격 움직임에만 쏠려 있다라고 지적을 했고, 이러면서 그는 이 같은 행태가 당장 중단되어야 한다라고 이렇게 마음에도 없는 이야기를 했네요. 자, 그런데 모든 미디어가 가격에만 집중을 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기도 한데 약간 안타까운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자, 페이팔의 씨이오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대규모 리테일 업체들이 비트코인 결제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에 대해서 회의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다. 현재 극소수의 리테일 업체들만 암호화폐 결제를 지원하고 있다. 왜냐하면 지금 초기이기 때문이죠. 이제 초반인데 벌써부터 이렇게 회의적이라고 말을 하기에는 약간 이른 감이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특히 이제 올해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제대로 비트코인에 적용하게 된다면은 더 많은 곳들이 이렇게 비트코인에 관련된 결제를 지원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고, 이제 무엇보다 이제 그게 기반이 되려면은 백트가 개장을 해야겠죠. 그래서 더 많은 거대 기관들이 들어와서 가격의 안정성을 도모할 수 있다면은, 그 이후에 특히 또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그때는 점점 더 많은 곳들에서 이제 비트코인 결제를 지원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어제 잠깐 소식을 해드렸었던 우리 맥아피 삼촌, 이제 팔 년째 자신은 세금을 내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지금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이알에스 측에서는 이제 출석을 해라, 법원에 출석을 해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데, 잠시 그의 심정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January twenty-second, two thousand nineteen. For two years, I've been speaking at conferences around the world and writing and making videos about the fact that cryptocurrency will at some point come head-to-head with governments. Why? Because when privacy coins are widely used, governments will no longer be able to collect income taxes, meaning governments will have to shrink and find new means. And I've always said, this is a good thing. And I said, we will at some point be at war. We are today at war.
I have not paid taxes for eight years. I've made no secret of it. I have not filed returns. Every year I tell the I R S, I'm not filing a return. I have no intention of doing so. Come and find me. Not illegal. Today, January twenty-second, the I R S has convened a grand jury in the state of Tennessee.
예, 테네시주로 출석을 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최근 몇 년 동안 암호화폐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왔는데, 이제 곧 있으면 이제 프라이버시 코인이 대중화가 되게 된다면은 이제 각 나라에서는 암호화폐에 대한 세금을 매기기가 어려워질 것이다. 이제 이는 이제 암호화폐와 국가 간의 전쟁이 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아무튼 대단한 사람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범죄의 소지에 연루가 되게 돼서 이천이십 년에 대선에 출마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국 거래소에 관한 또 소식이 있는데, 미국의 암호화폐 거래소, 거래소 시드씨엑스가 기관 투자자 전용 암호화폐 현물 거래 플랫폼을 출시를 한다고 밝혔습니다. 자, 최근 들어 현물 거래 플랫폼 인기가 많이 있죠. 이제 이야기를 많이 듣고 있는데, 현재 시드씨엑스 같은 경우는 현물 거래와 씨에프티씨가 승인한 파생상품 거래를 함께 지원하는 최초의 암호화폐 거래소로 알려진 바가 있습니다. 역시 또 씨에프티씨 승인이 필요합니다. 정말 저 이름 듣는 것도 지긋지긋한데 좀 이 사람들 제대로 마음을 열고 승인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저희가 또 한 가지 주의를 기울여야 할 점은 거래소가 계속 열리고 있죠. 그 사람들도 시장 조사를 하고 이제 거래소를 여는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봤을 때 암호화폐 관련된 사업이 아직도 이제 희망차다, 많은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제가 엿볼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오늘의 또 다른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동안 삼성에서 계속 부인을 해왔었죠. 삼성폰은 암호화폐 지갑 시스템을 탑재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오늘 이 사진에 의하면은 이렇게 나와 있죠. Welcome to Samsung Blockchain Key Store. 그리고 삼성 블록체인 키스토어는 여러분들의 편안하고 그 안전한 암호화폐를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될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이 옆에 사진에는 지갑에 관련돼서 이제 암호화폐 가져오기, 뭐 암호화폐 지갑을 새로 생성하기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자, 이것이 백 퍼센트 진실이냐? 예, 알 수는 없겠죠. 이것도 누가 조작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사진을 봤을 때 이거 정말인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삼성이 이제 그 다가오는 경쟁에서 앞서 나가기 위해서 이런 기능을 탑재를 하면서 나중에 비밀로 이렇게 나름 한 것인데, 앞으로는 여러분의 핸드폰, 스마트폰이 여러분의 하드웨어 월렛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저는 이것이 진짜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쪽으로 생각이 기울어지고 있고, 곧 있으면 이러한 암호화폐를 탑재한, 지갑 기능을 탑재한 핸드폰들이 나오면서 암호화폐 대중화에 더욱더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삼성 측에서도 이런 기능에 대해서 탑재를 하려고 생각했을 때 시장 조사를 당연히 했겠죠. 예, 일단 그렇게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다음 소식인데 한국은 블록체인 기술에 포용적인 태도를 가져야 한다. 그래서 이런 의견을 이야기를 한 사람이 있었는데 이름은 카스파르 코르유스 에스토니아 전자영주권 총괄국장입니다. 기술은 기술일 뿐이다. 한국 정부는 블록체인, 블록체인 기술에 대해서 포용적인 태도를 가지면 좋을 것 같다. 정부의 할 일은 기술을 이용한 실제 사용 사례 중 나쁜 사례를 축출하는 것이라 생각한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에스토니아는 이미 블록체인을 받아들인 지 십 년이나 됐기 때문에 국민들에게 블록체인은 이미 생활의 한 부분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블록체인 관련된 사업에 관한 이야기는 많이 있는데 블록체인과 더불어서 암호화폐 쪽 역시 이렇게 많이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계에서 유명한 브랜드 중에 하나죠. 아디다스 이지 브랜드 토큰 거래 상장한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세계적 유명 기업 아디다스의 이지 브랜드가 세계 최초로 토큰을 발행하고 오십오 글로벌 시장에서 이지와 유에스디티 거래를 개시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오십오 글로벌 시장에 따르면 아디다스의 이지 브랜드는 미국의 힙합 슈퍼스타인 카니에 웨스트, 그리고 아디다스 나이키 콜라보 브랜드이며 패션업계에서 높은 인지도를 가지고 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전 세계 최초이지만은 전 세계에서 마지막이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를 비롯해서 전 세계의 많은 회사들이 이제 토큰화를 진행을 하게 될 것이고 더욱더 암호화폐 시장에 이렇게 많은 활성화를 가져오게 될 것이라고 저는 강력하게 큰 소리로 외쳐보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트론 비티티 토큰 airdrop에 관한 관심이 굉장히 모아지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향후 오 년간 일정을 이렇게 공유를 해놨습니다. 첫 번째 드랍은 이천십구 년 이월 십일일 시작이 하-, 시작을 하게 될 것이고, 그 이후에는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일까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매년간 같은 날짜에 반복이 되게 될 것입니다. 수량만 좀 차이가 있을 것인데요. 갈수록 수량이 증가하는 모습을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트론에서 열심히 움직여줘서 저는 굉장히 기분 좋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트론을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은 이렇게 계속해서 열심히 일해주면은 암호화폐 시장에 아무래도 활기가 돌고 사람들의 이렇게 많은 관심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바람직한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바이낸스에서 이번에 굉장히 또 좋은 일을 합니다. 바이낸스가 결식 아동 돕기에 적극적으로 나섰다라고 하는데, 또한 이렇게 하면서 홍보도 할 수 있도록 바이낸스는 블록체인에 기반해서 모든 자선 모금과 구호품 전달 등을 이제 암호화폐로 진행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착한 일도 하면서 남도 돕고 이제 암호화폐도 홍보도 하는 그런 일석이조 프로젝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자오장평 참 좋은 사람인 것 같아요. 착한 놈인 것 같은데 다른 그 어느 거래소에서도 이렇게 적극적으로 남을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참 바이낸스가 흥하기를 정말 바라봅니다.
그 다음에 공구방 한물 갔다 문 닫는 코인 다단계. 최근 단체 메신저 공구방을 통한 코인 다단계가 눈에 띄게 줄고 있다. 업계에서는 아이씨오가 급감하고 암호화폐 다단계에 대한 불신이 높아지면서 공구방 운영이 어려워졌다는 것을 어려워졌다는 분석이 나온다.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소식이라고 생각을 해보는데, 여기 보시면 안녕하세요, hi요, 요즘 공구 잘 안 하나요? 방들이 조용하넴 이렇게 나오고, 어떤 사건 이후로 이제 좀 이렇게 조용해졌다. 그리고 환불도 못 해주는 실정. 이렇게 이 사람 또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환불 받고 코인판 뜨고 싶다. 예, 여러분 이런 공구방 정말 조심하시고, 여기서 사기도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제 시청자분들께서는 투자하실 때 정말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인솔라 초당 일만 건 처리하는 세계 최고속 블록체인 플랫폼이 런칭을 했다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술의 발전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초당 일만 건 거래를 성사시킬 수 있다. 그렇게 세상에서 제일 빠른 블록체인 플랫폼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이 한 가지 유의를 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제 transaction counting을 할 때 가능, 최대 가능한 그 transaction이 있고, 그 다음에 확인된 transaction이 있습니다. 당연히 최대로 할 수 있는 그 숫자가 훨씬 높은데, 여기 나와 있는 만 건이라는 것은 제대로 확인하고 검증된 그런 transaction 숫자, 숫자인지는 아직 잘 나와 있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서 리플 같은 경우만 해도 천오백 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최대는 오만 건까지 가능하다라고 하죠. 자, 이런 점을 한번 유의를 해주시고 이제 이런 것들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지금 현재 미국 상황입니다. 셧다운을 제발 끝내라. 그리고 우리가 일할 수 있게 해달라. 아마 미국 연방 정부에서 일하시는 그런 분들인 것 같은데, 연방 정부 같은 경우는 이제 일을 안 시키고 돈을 안 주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연방, 연방 정부의 공무원들은 이제 굉장히 이렇게 많은 고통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저희 같은 경우도 셧다운이 빨리 끝나기를 바라고 있죠. 자, 그 다음은 또 다른 사기 주의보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크롬이라든지 파이어폭스를 사용하게 되면은 익스텐션을 이렇게 설치를 할 수가 있게 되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인터넷을 사용하면서 이 익스텐션을 사용하게 되면은 이제 어느 정도 돈을 벌 수 있다, 현금을 돌려준다, 암호화폐로 당신들에게 보상을 지급한다라는 그런 익스텐션들이 많이 있는데, 이것을 분석해본 결과 이게 이 사람들이 익스텐션을 사용하게 되면 무엇을 훔쳐가느냐, 이메일 주소, 이메일 비밀번호, 이메일 아이디를 훔쳐가고, 더 나아가서는 여러분들이 암호화폐 그 로그인을 할 때 사용하게 되는 이 단계 인증까지 해킹을 이렇게 기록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 여러분에게서 훔쳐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관련 익스텐션, 이제 보상받는 익스텐션 같은 게 있다라면 정말 주의해서 설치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니면 조금 찝찝한 것들은 아예 설치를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도 영상이 길어졌는데 그만큼 이렇게 많은 소식들이 있었습니다. 좋은 소식도 있었고 약간 안 좋은 소식도 있었는데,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계속해서 발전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오늘 전해드린 정보들이 여러분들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를 한 편만이라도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또 광고를 클릭해 주시는 것도 저에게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들의 이런 수고로 인해서 제 채널이 유지가 되고 제가 계속해서 열심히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